네, 저희 보난자 시작합니다. 이 보난자 사실은 보리님께서 올려달라 요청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보리님 재밌게 보시, 보세요. 네, 작은 보이 시작합니다.
저는 처음에 강낭콩이 나서 강낭콩을 심고 두 번째 거 칠리까지 심겠습니다.
네, 작은 보이는요, 첫 번째 카드와 두 번째 카드까지 심었네요.
자,
푸르데콩과 똥콩이 나왔어요.
아빠 똥콩 주면 시리콩 줄게.
아, 네, 그쵸.
네.
혹시 푸르데 가지고 싶으신 분?
거래된, 거래된 카드는 바로 이렇게 심어야 돼요.
네, 거래된 카드는 바로 심으셔야 돼요.
음.
놔두실 수 없고요. 거래된 카드는 손에 넣으시는 거 아닙니다.
푸르데.
제가 예, 칠리 해줄게요. 그럼 푸르데는 저는 푸르데를 심을게요. 작은 보이, 엄마 보이는 칠리콩 하나, 푸르데콩 하나를 바꿨어요.
뭐야.
네, 그런 다음에 손 세 개를 보충하는 것도 반드시 순서대로 가져가서 뒤에 놓으시는 거예요.
음. 첫 번째 거 심고, 두 번째 거 심어도 안 심어도 되잖아요.
네, 두 번째 건 심어도 되고 안 심어도 됩니다.
어,
세 번째 건 심을 수 없습니다.
안 심고 두 개 까고.
네. 오, 동부콩 두 개요.
아하. 푸르데콩 줄까? 엄마 보이.
손에 있는 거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
이건
똥콩을 줬어, 아빠.
그렇지.
안 하고요?
이건 제가 가져갈 거예요.
네, 주셔도 돼요. <laughs> 네.
연, 연습 찍은데 그걸 왜 줘? 내 밭에
네.
뭐 혹시
심어야지.
푸르데콩 하나 받았고요.
어.
혹시 저 똥콩인데 칠리콩이 더 있거나 아니면 뭐 강낭콩?
완두콩 있어요, 완두콩.
아, 그럼 됐어요.
내 동부콩 여기다 하나 더 심어도 돼, 이어서?
안 돼, 안
안
안 돼요, 안
돼요.
되죠?
돼요. 지금 안 돼요. 네.
다음 순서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럼요.
세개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네, 순서대로.
네.
네, 심고요.
만약에 내가 손에 카드가 하나도 없다 그럼 첫 번째 내 콩 심는 걸 못 하겠죠. 이거부터 하시면 됩니다. 다 심으셨어요?
네, 하세요.
욕심도 많으시네요.
빨리 해야죠.
아, 그러시군요.
다 심은 거야?
네.
네, 저도 첫 번째로 동부콩 심고요. 푸르데콩 심었고요. 완두콩과 강낭콩이 나왔습니다.
강낭콩.
강낭콩하고 이거하고 바꾸자고요?
말도 안 되는 거지 뭐.
말도 안 되는
그럼 이거 버릴 거예요.
저 동부콩 주고 강낭콩 심어요.
거죠.
내가 푸르데 하나 줄게.
동부콩을 여기 걸 줄 순 없어요. 심은 콩은 줄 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야, 근데 버린 거보다 낫죠.
아하.
이거 푸르데 빼야 되는데 그러면.
강낭콩하고 푸르데를 바꾸자고요?
예.
더 줄 건 없어요? 동분 없어요?
없어요. 파손 있는데.
동분 없어요? 전 어차피 완두콩 버려야 되는데.
동, 동부 다 있는데, 뭐, 바꾸게, 바꾸겠지.
완두콩 가질 사람 없어요?
그러면은 이거 푸르데 주고 강낭콩 주시면은 제가 완두콩까지 처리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완두콩?
완두콩까지 처리한다고요?
아, 근데 뭐 상관없고. 근데 어...
이거 너무 미치는 장사인데요?
빨리 하세요.
응.
푸르데콩 지금 아무것도 이익 없이 버린 것보다 낫잖아요.
알겠어요. 자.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 팔고 얘를 심고
네. 네. 아, 자, 좀 잘한 거래는 아닌 것 같아요.
가져가세요.
가져갔어요.
아, 가져갈게요. 세 개 가져갈게요.
여기서 이거 한 개를 수확을 하고 얘네,
잘못했네요.
네, 수학은 언제나 할 수 있어요.
얘네 버리는 겁니다.
네, 수학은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차례야지, 자기 차례.
얘를 심고
예, 여기 버림 더미예요. 버림 더미.
똥콩,
자,
네, 버림.
똥콩. 만두콩 줄게, 똥콩 주세요.
만두 똥콩 만두콩 몇 개나 있어요?
일개.
네 개. 오케이, 확인.
오케이.
대두 줄게 팥 줄래요?
대두 한 개로?
어.
버리고 낫지 뭐.
아, 나 필요 없어요, 근데.
그래요. 저도 필요 없어요.
오, 세게 나가시네요.
어, 거래 안 하신다 이거지?
네.
이렇게 가, 그렇게 가져가면 안 되죠.
네, 줘주세요.
내가 다 알아서 할 거예요.
아빠 하세요?
음.
네.
첫 번째 거 동무 거 심고,
동부 있죠. 팥도 있죠.
이제 까고.
저 팥,
자,
아빠.
팥,
아니 순서대로 형도 한번.
어, 기다려요.
형이 동부가 있대.
동부 있죠.
동부.
팥도 있죠.
팥 세 개. 팥은 있어봤자.
동부 있고 팥이 있어?
아니, 동부 있고 똥도 있죠.
막 빼지 말고 거래하고 나서 빼세요.
똥콩!
똥콩 세 개, 팥 하나. 똥콩 세 개, 팥 하나.
콜!
콜.
아, 진짜. 망해.
거래니까 게임이니까. 너 선행 선행 생각.
저는 프로데, 프로데 거 그냥 뭐 쓰시려면 쓰시고, 뭐 저 주시려면 주시고, 좋은 대로 하세요.
야, 프로데, 프로데 날로 드시겠다. 뭐 없어요?
아니요, 뭐, 아니, 그럼 쓰세요.
뭐 있으면 하나 주고.
아, 그냥 쓰세요, 그러면.
아니, 가져가고,
<laughs>
<laughs> 아,
가져가고,
협박한다.
쓰세요.
가져가고.
협박한다.
어, 네.
이것도 줄게, 이것도, 이것도.
아, 그래요. 고마워요. 첫 번째 카드였나 보세요?
첫 번째 카드 푸르데 안 심으려고.
그러게요.
<laughs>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셋, 둘,
네, 약간 망했어요.
알겠어요.
버리고.
네. 카드 다 버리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어, 똥콩을 두 장을 버리신 건가요?
네.
팥이 있는데?
네.
아, 상관, 아, 착각했네요. 죄송합니다.
네.
버리고요.
네.
심고, 대두?
와우.
대두? 대두 주.
뭐 거래도 안 하고 그냥 다 그냥 끝내시는 거예요?
보니까 푸르데 줄라고 했더니 버렸어 벌써?
그러게요.
버렸죠.
음. 푸대. 동부. 열어볼까요?
똥.
완두콩.
완두.
어?
팥.
저한테 주시는 건 어때요? 두 개 다, 두 개 다 주시면
뭘요?
왜 두 개도 엄마?
두 개 다 주면 뭐 줄 건데요?
제가 나중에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푸르데랑 동부 있는데요, 엄마. 팥 어때요?
푸르드랑 동부랑 팥?
네, 네, 두 개나 드릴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완두 처리하고 싶으면 저 주셔도 돼요.
어, 막 이게 막 섞였네.
완두요? 처리하고 싶어요. 가지세요. 네, 그냥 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똥콩, 똥콩 있잖아, 똥콩.
예, 세 개 가져가세요.
똥콩이요?
응.
없어요?
아, 근데 푸르데 하나 줄라고 했더니
<laughs> 푸르데요?
엄마, 빨리 가져가요.
아, 가져가야죠? 네, 고마워요.
그럼 저는 완두 하나를 수확을 하고 두 개를 버리고 칠리 첫 번째 것이니까 심고 팥이 첫 번, 두 번째 거니까 얘를 또 심고 이렇게 있으면은 가지실래요?
네? 네? 그냥 주면 받을게요.
너
칠리 두 개 있어.
칠리 두 개 콜.
푸르데, 푸르데 심어도 그냥 막 버리는 사람도 많네.
그러게요.
동부콩 있어?
그러면은
동부콩? 똥콩이나?
똥, 똥콩 콩 있으면 저기 줄 건데.
아니요, 끝났습니다. 방금 나왔어요, 근데.
됐어, 다 끝났어?
예, 끝났습니다.
첫 번째 두부콩 심고, 팥하고,
하다고.
팥.
팥하고 팥!
팥, 팥. 아까 너 여기 형하고도 한번 거래해야지 이제.
팥!
이제 두 개만 있으면 바로 이거 할 수 있잖아요.
네.
여섯, 여덟 개. 형하고도 한번 해야지.
그러네.
팥 가져가고.
네, 완두 남았네요.
일단 이거 수확 좀 하고요.
네,
하나, 둘, 셋, 네
네, 네.
수확하세요.
개.
그러면은
이렇게 수확하면 만두도 처리할 수 있잖아. 나랑 했어야 됐어, 이거.
칠리 뭐 얼마나, 칠리 몇 개?
칠리 하나밖에 없어.
그럼 완두를 드릴게요.
그래, 그러면 완두 심,
이 거래가 끝나야지 이거 할 수 있어요.
네, 이거, 이거를 시, 심으셔야죠.
완두 심고.
네.
칠리.
칠, 어, 칠, 잘못 봤네? 칠리가 없네? 자.
<laughs>
<laughs> 자, 아이.
<laughs> 세 장 가져가세요? 뭐, 뭐.
엄마 보이 몇 장이야? 푸르데.
아홉 개, 여, 여, 아홉 개요.
완두나 동무 없어요?
없어요.
아, 정말.
완두도 없고 두부도 없어요.
나중에 내가 공짜로 백 개 준 거 알죠?
네.
빨리 끝내세요.
버릴 건 버리고 말려면 말려요.
없어요.
나중에 하나 뭐 하나 줘요.
네, 뭐 있으면 나중에 볼게요.
어, 다음 프로, 다음에 푸르데 안 심으려고.
네.
하나, 푸르데 많이 나오네. 심을 걸. 셋, 푸르데 많이 나오네. 심을 걸.
하고요. 하나, 둘.
뭐야, 뭐가 있을까?
아유, 완두.
잘 봐요. 아빠 거 뭐 있나?
완두.
어, 뭐, 나 줄만한 거 있어요?
나 저기 대두콩 하나 있고, 다음에 내 생각나서 있으면 또 뭐 챙겨줄게.
네. 네, 대두. 너 심을래?
그래.
대두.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하세요.
저는 푸르데가 열 개라서요. 금화 네 개 남기고 정리할게요. 그리고 첫 번째 강낭콩을 심고요.
첫 번째 콩.
오,
오.
어우, 제가 괜찮았나요? 똥콩과 강낭콩이 나왔네요.
아.
두 번째 강낭콩 심고요. 뭐 똥콩 가질 사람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똥콩?
똥콩이요.
똥콩 열여섯 개짜리잖아 이거.
네. 없나요?
둘, 넷.
없는 것 같아요.
패스.
엄마의 강낭콩 팔아도 되잖아요.
강낭콩 수확해요.
강낭콩은 수확해도 되네요. 그래요. 두 개인데 두 개잖아요. 그쵸?
네.
오, 강낭콩 수확하고 똥콩 심을게요.
오, 그때 다 가져가네.
그런 다음에 세 개.
이제 강낭콩은 이제 두 개 남았겠네요. 총 여섯 장이니까.
하나, 둘, 세 개.
첫 번째 거인 팥을 심고 두 번째 거인 칠리를 심고 두 개를 꺼내봅시다.
동무.
칠리가 있고요. 대두가 있어요.
칠리가 있고요.
대두.
대두 드릴게요.
어우, 야, 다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칠리나 팥 있으세요?
다들 인심이 좋네. 없어요.
전 칠리 있어요.
칠리.
뭐 동부나 똥콩 있어요? 아, 칠리 하나?
오케이.
엄마 그 푸르데 드려. 아까 좋아하던데 푸르데. <laughs> 푸르데 심을 때 남들이 막 주던데. 저절로 수확되던데.
아, 진짜요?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와, 그런데 사람들이 다 줘.
어, 완두가 나왔네. 브레드 나왔네. 브레드 겁나 잘 나온다.
제, 저 첫 번째 거. 딱 두 개만 심어야 돼.
심고.
첫 번째, 두 번째. 연달아
네.
예, 예, 세, 세,
연달아 있으면 계속 심으면 안 되는 거고.
네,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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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첫 번째, 두 번째까지만 심을 수 있고, 세 번째까지는
세 번째까지도
세
심을 수
완두
번째까지 있는데.
없어요.
나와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픈하세요.
안 돼요?
무조건 첫 번째까지는, 첫 번째 무조건 심고, 두 번째는 심어도 되고 안 심어도 되고요.
오.
완두, 완두, 부르대.
완두, 완두 나왔네요. 푸르데 나왔네요.
작은 부에 푸르데 많다고 했단 말이야.
완두 심고 팔고 푸르 심으면 되겠네요.
어, 완두 오르네.
칠리를
음.
세, 일곱 개. 그러면 네 개 수확하고, 세 개 버리고,
수확하고, 버리고요. 버린 다음에 놓고, 푸르데 심으시면 되겠네요.
푸르데.
네. 축하해요.
뭐 좋은 거 뭐 없어 여기? 줄만한 거? 적극 내 손에 너무 좋아서 남 기부하고 싶은 사람?
푸르데.
푸르데.
푸르데?
여기저기서 준다는데.
완두! 완두나 푸르데.
뭐 똥콩이나 동부 있으면 제가 칠리 많이 드릴게요.
진짜요?
완두 푸르데.
아빠 이거 처리 어떻게든 하셔야 돼요.
칠리 있으시면 아까 주시지.
이거
한, 한
아까요?
처리하셔야지 할 수 있어요.
개 있으시다고 하셨죠.
어, 그 뒤로 막 까서 나왔잖아요.
푸르데.
그
아, 동부.
푸르데.
뒤로 까서 나왔잖아요.
사실, 사실 동부가 있긴 있었는데 원래.
완두가 필요한 사람이, 완두 필요한 사람이 없네?
아, 나빴네요.
푸르데 이거 드릴까요?
푸르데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아유, 이거 환영합니다. 여기 저기 재활용, 재활용 장소 여기입니다.
푸르데 드릴까요?
완두 필요하신 분 없네?
없어요.
받아서 심을 사람 수확하고 있어 없어?
지금 없죠.
지금 없어요.
지금은 없죠.
지금은 없어? 그러면 또 완두 심어야 되네? 아, 어차피
아니요, 아빠 지금 안 심어요.
지금 안, 지금 안 심으셔도 돼요.
지금 못 심어요 지금. 그리고
아, 그렇구나.
뭐 세 개 가져가세요.
세 개 가져갔어요.
끝났, 거래 끝나셨으면.
얘를 수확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나중에 하셔도 돼요.
네.
<laughs> 아, 아빠가 그렇게 넘겨보기 있어요, 없어요?
반칙이지.
네, 첫 번째 이거 심고 두 개를 깐 다음에 심고 둘, 넷, 여섯.
저 대두랑 똥콩이랑 바꿀까요?
아, 저 제주는 팔았어요.
대두 팔았어요?
똥콩이요? 뭐 줄만한 거 있어요?
대두요.
똥콩.
대, 대두, 대,
깽낭콩 있는 사람 깽낭콩
완두콩 있어요.
대두를, 대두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가져가세요.
대두 안 해요?
대두 안 해요.
아, 이 동부를.
대두 나왔네요. 대두 할래요. <laughs> 아니 지금 끝났어요.
대두 할래요?
엄마 하세요.
아,
동부를
아, 근데 내가 준다고 할 때도
칠리.
칠리 하나 있어, 하나.
하지 그랬어요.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아빠는 아까 뽑은 거야, 그냥.
지금 못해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못하죠.
엄, 엄마 보기 잘해.
알아요. 알, 아, 요.
이거는 수확할 땐 다 하는 거죠? 동부.
알면서 물어보는 거야? 모르면서 물어본 거야?
세 개. 이거 버릴까요?
또 하나 놓고 버리고. 태도 심어야 되잖아요.
첫 번째 신고 까고.
완두 나왔네.
오.
완두, 아, 완두 받아요, 우선.
제가 그러면은
네.
완두.
밭을 일단 얘를 수확을 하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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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왜요?
어, 한 단말도 안 했는데.
상관없잖아요.
어,
아.
어, 수학을 해도 돼.
완두, 완두
상관없잖아요.
수학을 해도 돼.
받는다고?
완두 받으려고요?
완두 주세요.
뭐, 아니, 도,
완두 어때요?
완두 주세요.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오, 이 둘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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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이네, 경쟁.
잠깐만요. 넌 칠리, 칠리 주면 안 돼요?
이야.
칠리, 칠리 네
한 개? 한 개?
큰부는 뭐 없어?
한 개?
개 줄게요.
네 개 필요
두, 세
큰부는 뭐,
없는데.
개 줄게요. 세 개 줄게요.
아, 근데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저는 상관.
어마어마한테 줄 게 없네?
자, 아, 일단 얘랑 바꿀게요, 일단.
완두 하나랑 칠리 하나 줘요.
완두 심으려고요 지금.
완두 하나랑.
칠리 하나.
얘 완두 다 줬어요.
왜요?
<laughs>
왜요? 왜 그랬어요?
칠리 세 개 줄게요.
아, 칠리 하나만 주세요.
가져요. 세 개 가져요.
하나. 하나. 아, 하나만 가져갈게요.
음, 여튼, 여튼
아, 하나만 가져갈 거예요?
오케이, 하나만 가져갈게요.
하나만 줘도, 뭐 많이 줘도 소용없네. 얘는 아홉 개가 끝이니까, 칠리는.
어, 수확한 건 어느 때나 해도 상관없으니까.
엄마가 팔고 싶어서 그랬어.
어, 맞아요. 굳이 한 세 개 준다는데 하나만 가져가요.
첫 번째 판 끝나고 다음 세 번째 판부터 가서
이렇게 첫 번째 판인 거죠?
다 하셨으면은, 저기,
해요.
가져가셔야죠.
아, 저 가져가야 되나요?
뭐, 돈복, 돈복콩이나 프로대 줄 거 없어요? 프로대 같은 거 버려요, 그냥.
동분 없고요. 푸르데 줄게요.
어, 그래, 그래. 이거 가- 갖고 있으면 뭐해.
저 세 개 가져가나요?
아싸.
네.
둘, 셋.
저는 처음에 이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심을 거고.
작은 보이.
칠리 심지 엄마한테 바꿔서.
그래요.
동부.
칠리 심고 엄마 이렇게 칠리 네 개 받아.
동부, 동부 주면 제가 칠리 줄게요.
동부.
완두콩 있어요?
완두 있지, 당연히. 어, 누가, 에 누가 공짜로 달라고 그러나?
첫 번째 거예요? 다음 턴에 심어야 주세요.
동부, 동부.
<laughs> 네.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려고?
<laughs> 칠리 있어요?
가져와.
어, 그래, 칠리 주세요. <laughs> 아까, 아까 주시려던 거 마저 주세요.
그런 게 어딨어요?
상관없어.
그건 어려워요.
<laughs>
왜요? 음.
다음에 제가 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거 칠리 거래할 사람 없는 거죠?
칠리 줄 거야? 심어 줄게.
네, 주세요.
다음에, 한번- 다음에 한번 생각해봐요.
칠리 줘요? 칠리 줘요?
아니, 뭐 원할 대로.
가져요.
아싸.
우와,
많이 좋았네.
많이 줬죠?
다음에 칠리 안 심으려고.
많이 줬죠, 제가. 이게 몇 번째예요?
두 번째,
예, 이제, 이제 첫 번째 끝났어요.
이게 첫 번째, 이제 첫 번째 끝났죠?
두 번째 더미.
예, 세 번째부터 다시 올게요.
뭐야, 누가 강낭콩 가지고 있나 본데?
응. 자,
네. 네, 저희 첫 번째 끝났고요. 예, 두 번째는 저희 그냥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 판부터 다시 보시면 돼요. 네. 자, 저희 두 번째 판 돌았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카드가 획득 더미가 뒤집어졌습니다. 이 획득 더미가 없어지면 그때 끝나요. 네.
하세요.
네, 일단 저는 풀이를 한 개 심고 얘를
하세요. 저 세 개 장 가져왔나요?
네, 가져왔어요.
한 개를 심을게요.
몇 장인데요?
한 장인데요?
세 장 가져가세요.
<laughs> 근데 세 장 안 가져왔는데 왜 가져왔다 그래요?
안 가져갔네, 맞다.
네. <laughs>
두 개 까세요.
칠리,
까세요.
칠리,
칠리.
까세요.
동부.
까세요. 까세요.
저는 근데 일단 이거를 먼저 수확을 다 해보겠습니다.
수확을 하고.
수확하세요.
혹시 푸르테 있어요?
뿌리 없어요.
네, 없어요.
칠, 칠리, 칠리 뭐 갖다 심는지 주는 게 낫죠. 칠리.
그쵸? 얼마 없어요.
뭐 동부 있어요?
동부 나오면 줄게요.
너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음,
동부 없어요.
없어요.
칠리,
감사합니다.
너무 심해요.
동부,
둘, 넷, 다섯, 일곱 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드릴게요.
네, 아빠 보이
예야,
첫 번째 심고요.
차례.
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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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요.
동부, 푸르데.
동부, 농부,
덩푸.
뭐 준다고 그랬지 내가?
덩푸. 대두콩을 드릴까요?
대두콩?
대두 필요 없어요.
두 개 하면 이거 한 개를 심을 수 있어요. 한 개 수확할 수 있어요.
오, 좋네요.
어우, 주세요.
나쁘지 않네요.
동부 하나 가져와도 되죠?
그래요.
그러죠.
오케이.
그래요.
그리고 푸르데 가져가실 분 계세요?
없어요.
없어요.
바닥에 푸르데 많이 깔려 다음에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아빠 이거 버려도 돼요.
네, 넷, 여섯, 여덟.
여덟, 아, 여덟 개구나. 안타깝구만.
안타깝지만 하나, 둘, 세 개. 세 개 수확.
안타깝네요.
네, 심었습니다.
세 개 가져갔어요.
하나, 둘, 셋.
똥을 심고 푸대를 줘요. 줘요.
하나.
완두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안 버려요?
네, 다음에 나오면 줄게요. 내가.
얼마 없는 것 같아서 내 차례까지 안 올 것 같기도 해요.
완두가 없을 리가 없지.
대두콩 같은 거 심어야 돼, 줄게.
아니요.
없구나.
아니요.
너는 뭐 대두 같은 거 없어요?
대두 없어요.
없어요?
대두 여기 있어요, 여기.
아니, 제 첫 번째 카드라서.
아하.
아,
이렇게 하면 끝나잖아, 이제. 그쵸?
안타깝구만.
두 개 까고. 거래를 활발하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
아, 이거 놓을 걸.
다 똥콩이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안 돼요.
아, 두 번째 카드 놓고 싶어. 아, 두 번째 카드 놨어야 되는 거였다.
그러죠.
마지막이니까. 그쵸?
마지막 판이니까. 아니,
마지막 판이니까.
내가 아니요, 팥을 두 장 드리면 하나를 할 수 있어요.
끝났습니다.
네, 네, 뭐라고요? 다시요.
팥, 제가 팥을 두 장 드리면 하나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할까요?
돈 주, 그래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은, 좋은,
그러네. 첫 큰 부위 똥콩 있었는데 엄-, 엄마 부위 똥콩 안 주고 끝내려고 그랬네.
좋은 저거였어요.
엄마 날
내 똥콩 있냐 물어봤어요.
큰 부위가 경쟁 상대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
가져가고 손해건 다 버리는 거죠.
판이
버려요.
아, 동부 있었는데.
없어졌으니까요.
동부.
버려요.
아, 뭐야.
둘,
팥이 두
아빠 동부
넷,
아니, 마지막에
있었네.
개니까 하나 수확할게요.
뽑은 거잖아.
둘, 넷, 여섯 개는 세
아까 한 다음에.
오케이.
개를 버려요.
네, 네, 수확한 거, 네, 손에 남은 거는 그냥 버리시고요.
이거 하나, 하나 수확 되고,
프로드는
네,
이 프로는
버리고요.
금화만 계산하시면 돼요.
버리고요.
금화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아빠 금화 왜 이렇게 많아요?
아홉, 열, 열둘, 열네, 열다섯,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아빠 언제 이렇게 수확 많이 했어요? 이거 다 진짜 맞아요?
여러분들 여러 같은 성원에 의해서 거래를, 거래를 활발하게 했어요.
<laughs> 진짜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작전을 하셔야죠. 이게 남들이 필요 없는 거 많이 얻었어요. 공짜로.
우와,
하나, 둘, 푸르데 무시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박인데요?
열일곱 개.
열일곱 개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세 개.
아빠 보이, 우와, 일 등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오, 수고하셨어요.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보난자.
보드게임 이야기 보난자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